감사합니다. 다정한 포즈, 예, 예. 부부, 예.
힘의 왕이었다.
힘의 왕이요?
네.
힘쓰는 신이 있나요?
아니 그런 거 없는데 오빠 힘이 너무 좋아요. 운동을 평소에 열심히 해서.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참 저도 일하면서 이런 건 처음 당해보는데 오빠, 오빠가 자꾸 헤드락을 거셔가지고 저한테.
음.
<laughs>
이종격투기 배운 거를 민정 씨한테 써먹었나요?
네, 다리 이렇게 다리 기술도 걸고요.
디테일의 왕.
디테일의 왕?
아, 예.
어떤,
그러니까 제가 어쨌든 간에 그 전에는 촬영을 한번 했었지만은 제대로 붙은 거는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계속 옆에서 보게 되잖아요. 붙는 씬도 많고. 근데 욕심이 엄청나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이제 배우한테는 아주 좋은 욕심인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디테일의 여왕이더라고요. 정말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어.
어, 뭔가 이렇게 연기할 때 좀 불편하지 않았던 점이 있었고요.
음.
또 하나는 좀 걱정스러웠던 게 아무리 배우가 친하다고 그래도요. 모니터에 어울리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공감을 갖기가 어렵더라고요.
예, 예.
보는 제가 시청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어.
근데 사실 둘이 촬영을 할 때 스태프들이나 여러분들이 닮았다고 되게 잘 어울리고 또 뭐 어떤 분은 남매 같다 막 이렇게 표현해 주시니까 아, 우리가 이제 그림부터 좀 되니까 네, 좀 서로 시너지 효과를 많이 갖겠구나 해서 같이 만났을 때 되게 어, 저는 되게 좋았어요.
음. 예.
<laughs> 남자로서 글쎄요.
음. 예. 충분히 대답이 됐습니다.
아니 남자로서는 잠, 잠시만.
<laughs>
아주 예, 좋죠. 예, 좋은 여자친구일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음, 정말 여자로 본다면은 또 다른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민정 씨 되게 좀 어.
이렇게 또 일적으로 만난 거랑 사적으로 또 만나는 거랑 예, 되게 매력적이고 되게 귀여워요.
네.
웃을 때 보면은 예, 예, 되게 사랑스러워요.
음, 아, 그럼요. 예. 너무 사랑스럽죠.
예.
예. 충분히, 예, 대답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